고대 그리스와 고대 로마 시대의 신을 부르는 명칭. 앞부분은 고대 그리스, 뒷부분은 고대 로마입니다. 신들의 왕, 하늘과 번개의 신 제우스, 주피터, 결혼과 가정의 여신, 제우스의 아내로 질투심이 강하며 남편의 부정을 단죄하는 헤라 여신, 유노, 바다와 지진의 신 포세이돈, 넵투누스, 지혜와 전쟁, 공예의 여신 아테나, 미네르바, 태양, 예언, 음악과 예술의 신 아폴론, Apollo, 사냥과 달, 순결의 여신 아르테미스, 다이애나, 전쟁의 신 아레스, 마르스, 사랑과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, 비너스, 여행자와 상인의 수호신, 전령의 신, 헤르메스, 메르쿠리우스, 죽음과 저승의 신 하데스, 플루토, 농경과 풍요의 여신 데메테르, 케레스, 오늘날 시리얼이란 말이 케레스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. 포도주와 축제, 광기, 쾌락의 신 디오니소스, 바쿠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Okay. Okay. Okay.